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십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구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슬기로운 사람이 얻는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십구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의 말씀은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 대조하며 설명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살펴본 잠언 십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은 지혜로운 사람이 자기의 영혼을 사랑해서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반면 미련한 사람은 그저 눈앞의 이익에 취해서 육신의 정욕만을 따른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그러한 맥락 속에서 지혜로운 사람과 미련한 사람을 이렇게 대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뱉는 자는 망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구 절의 말씀은 그 위에 있는 오 절의 말씀과 거의 흡사합니다. 그 지금 눈으로 그 위에 있는 오 절 말씀 한번 보세요. 오 절 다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자도 피하지 못하리라. 아멘. 오 절 말씀에는 거짓말하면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고 또 거짓말하는 사람은 그 벌을 피할 수가 없다. 거짓 증인도 벌을 받고 거짓말하는 사람도 분명히 벌을 받는다 라고 되어 있으면 구 절은 조금 더 강한 표현으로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끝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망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좀 더 강한 표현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역사를 돌아보아서 거짓 증거를 하는 사람, 악한 삶을 산 사람, 그러한 사람들은 다 시간이 지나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 벌을 받기도 하고 또 그 일이 근거가 돼서 본인의 삶을 단축시키기도 하고 그러한 일들이 있는 것이죠. 역사를 돌아보면 인간의 삶이 그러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또 누군가는 거짓 증인으로 거짓 증거를 하고 또 거짓말을 한다는 것이죠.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못한다는 겁니다. 인간은 어리석어서 역사를 통해서 배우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 왜 계속 반복해서 시간이 지나면 들통이 나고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렇게 나중에는 벌을 받고 다 그렇게 부끄러움을 당하고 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배우지 못하고 오늘 또 거짓말을 하고 그렇게 거짓 증인으로서 부끄러움을 당할 일들을 하면서 사느냐? 그게 육신의 정욕에 마음을 빼앗겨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 그저 내 눈앞에 있는 욕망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기 때문이죠. 이게 미련한 사람의 행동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미련한 자가 사치하는 것이 적당하지 못하거든 하물며 종이 방백을 다스림이랴. 아멘. 앞에는 미련한 자가 사치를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뒤에는 종이 방백을 다스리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게 도대체 앞에 있는 이야기랑 뒤에 있는 이야기랑 뭐 이렇게 연결이 되나 싶은 말씀인데, 이거를 뭐 잘 이렇게 그래도 연결을 시켜서 읽으면 뭐 이런 내용이죠. 미련한 사람은 자기를 막 꾸미고 하는데 이렇게 사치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를 이렇게 포장해서 자기의 가치를 이렇게 높이려고 하는데 그게 뭐 잘 됩니까? 사람이 사람 자체가 지혜롭고 사람 자체가 훌륭해야 그게 뭔가가 이렇게 빛이 나고 뭔가 대단하고 훌륭하게 되는 것이지, 이 사치라는 게 결국에 뭐예요? 자기 껍데기를 꾸미는 것들 아닙니까? 근데 미련한 사람은 자꾸 껍데기만 자꾸 꾸미려고 한단 말이죠. 그럼 자꾸 껍데기만 꾸며봐야 머리가 텅 빈 게 말 몇 마디만 시켜보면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아, 저 사람 머리가 뱄는데 껍데기만 저렇게 꾸미는구나 하는 걸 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와 같은 거예요? 종이 왕이 없을 때, 주인이 없을 때 종이 갑자기 나서서 여, 이보시오, 이건 이렇게 하고 저건 저렇게 하고 이건 이렇게 하시오, 이렇게 이제 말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게 잠깐은, 잠깐은 그 종이 꼭 왕의 명령을 대신 이렇게 명령을 받아서 우리한테 전달해 주나? 그래서 그 종의 말을 듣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이후에 진짜 주인이 나와서 왕이 나와서 너 뭔데 지금 네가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 라고 하는 말이 나오자마자 그 종은 그냥 그 역할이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미련한 사람은 사치를 하는데 미련한 사람들이 하는 사치는요, 그냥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릴 것을 위해서 이제 돈을 쓴다는 이야기죠. 아무리 좋은 옷도 뭐 몇 년 입습니까? 뭐 오 년 지나고 십 년 지나면 그거 뭐 장롱에나 있는 거지 그거 뭐 누가 또 입습니까? 뭐 아무리 대단한 것도 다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가치가 없어지죠. 근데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미련한 사람은 사치하는데 돈을 쓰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어디에다가 돈을 쓸까요? 진짜 부자들은 어디에다가 돈을 쓸까요? 변하지 않는 가치에 돈을 쓴단 말이죠. 그래서 부자들이 많이 이렇게 사는 것들이 뭐가 있어요? 그림, 아니면 뭐 하나밖에 없는 뭐 도자기, 골동품, 또 무슨 뭐 각종 뭐 보석들, 뭐 이런 거에 이제 투자를 하죠. 사실 그거는 뭐 비싼 그림을 샀다, 그걸 가지고 사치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거는 투자를 한 거죠. 어떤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 버릴 것에 뭔가를, 에너지를, 뭐 물질을 쏟고 사는데 그건 미련한 것이고, 시간이 지나도 없어지지 않을 가치, 시간이 지나면 더 그 가치가 상승할 만한 것, 그것에 투자를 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걸 뭐 말해서 뭐 하겠습니까? 그런데 결국에는 지혜로운 사람은 가치가 높아지는 것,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늘어나는 것에 투자를 하고, 미련한 사람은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사라지는 것에 대해서 투자를 하는데, 그것은 마치 주인이 없는 데서 자기가 주인 노릇을 하다가 그냥 금방 사라져버리고 말 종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지혜로운 사람의 행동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노할 만한 상황을 만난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돈을 갚을 날짜가 됐는데 돈을 안 갚는다든지, 아니면 뒤에서 자기 욕하는 사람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걸 뒤에서 들었다든지, 얼마든지 화를 낼 만한, 막 그냥 욕을 하고 막 그냥 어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고 해도 이제 다른 상대방에게는 사실 별로 할 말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근데 그때에 어떤 사람은 그냥 노를 한다는 거예요. 화를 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화를 냄과 동시에 그 사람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상황에 대해서 그 사람이 지금 손해를 본 것을 상대방에게 다 이제 퍼부어 버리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화를 냄과 동시에 그 사람은 무슨 기회를 잃게 되느냐 하면 상대방이 나에게 빚을 졌다라고 하는 그 상황이 내가 화를 내고 막 욕을 함으로 인해서 이제는 그 상황이 이제 동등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뒤에 나오는 말씀도 허물을 용서하는 것. 상대방에게 허물이 있어요. 아, 저 사람은 이게 문제고 이게 문제고 막 불러다가 막 종에게 종의 허물을 막 이야기하고 막 그래서 막 면박을 주고 이렇게 할 수 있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그런데 그렇게 면박을 주고 허물을 들춰내고 하는 행동이, 그런 행동을 하면 이제 그것에 대해서는 본인이 뭔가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잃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거기에서 그 사람이 노할 만한 상황인데 노하지를 않고 그 사람에게 대해서 참았을 경우, 허물을 들춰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용서해서 그것을 들추지 않았을 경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게 사라지고 마는, 화를 냈을 때 사라지고 들쳤을 때 사라지고 마는 일이 아니라 그것이 그 안에 남는 것이 있다는 거죠. 뭐가 남습니까? 상대방으로 하여금 고마운 마음, 감사한 마음, 은혜, 이런 것들이 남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 미련한 사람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그냥 사치하는데 없어질 것에 대해서 그냥 자기 것을 막 쓴다 그랬잖아요. 그게 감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화를 한번 내고 나면 사라지고 말 감정을 그냥 거기다 그냥 소비해버리고 마는 건데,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하지 않고 오히려 그 감정을 소위 저금을 해놓는 거죠. 그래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맞아, 그때 저 사람이 나한테 마땅히 화를 내고도 남을 상황이었는데 저 사람이 나한테 화를 내지 않았어. 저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야. 이게 남는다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이렇게 남는 가치를 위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풍성해지는 가치를 위해서 감정을 참을 줄 알고 허물 들추는 것을 용서할 줄 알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람이 어떻게 돼요? 영광을 얻는 거예요. 영광을.
여러분, 여러분들의 허물을 들춰내야 될 사람이 막 감춰주고 화를 내야 될 사람이 여러분들을 용서하고 품어주면 얼마나 고맙습니까? 시간이 지나서 세상에 그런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시간이 지나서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그 상대방에 대한 고맙고 감사한 마음은 더 커지기 마련이고, 그래서 사람들 만날 때마다 아, 옛날에 내가 그렇게 실수를 했는데 그 사람이 그걸 들추지 않고 나를 이렇게 감싸줬어, 이런 말을 아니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결국에는 감정으로 그냥 쏟아내버렸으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 텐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 결국 나에게 나를 영광스럽게 하는 것으로 돌아오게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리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모이는 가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것이죠. 또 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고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아멘. 왕이에요, 왕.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왕 말이에요. 이 왕은 자기가 마음에 드는 게 있을 수 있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을 때 왕은 뭐 할 수 있어요? 호통칠 수 있어요. 이놈들, 이게 뭐 하는 거야? 똑바로 못하겠어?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십이 절 말씀에는 왕의 노함은 사자의 부르짖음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자가 옆에서 부르짖으면 지금 뭐 우리가 뭐 동물원에 갇혀있는 사자나 보니까 뭐 별로 대단해 보이지 않지, 그냥 풀려있는 그 사자가 진짜 무슨 뭐 머리통만 사람만한 그런 사자들이 그냥 막 옆에서 울부짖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위축이 되고 무섭겠어요. 얼마나, 얼마나 공포심이 있겠습니까? 근데 왕이 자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 어떤 상황 때문에 막 이제 화를 내고 노하면 백성들을 공포에 질리게 위축되게 만들 수는 있다는 거예요. 또 다른 표현으로는 왕이 그렇게 막 노를 발하고 막 화를 내면 백성들이 전쟁터에 나가는 것까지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밭에 나가는 것까지, 뭐야, 왕을 위해서 일하는 그 자리까지는 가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그 뒤에 보면 어떤 말이 나옵니까? 그러나 그의 은택은 풀 위에 이슬 같으니라. 이 앞에 있는 거는 좀 반대죠. 앞에는 어떤 일을 했을 때 노를 발하는 거고, 뒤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베푸는 행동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마땅히 우는 사자같이 막 호통을 쳐도 될 만한 상황에 왕이 그런 선택을 하지 않고 백성들에게 은택, 은혜를 베풀었을 경우에 그것은 마치 풀 위에 이슬과 같이 그 풀에게 그 물을 공급해주는 그 이슬과 같이 그렇게 여겨지게 된다라는 말이고, 이것을 앞에 있던 이야기랑 연결시키면 우는 사자처럼 그렇게 사자의 부르짖음처럼 하는 사람은 백성들을 전쟁터에 나가게도 만들 수 있고 또 밭으로도 나가게 할 수는 있지만 사실 전쟁터에 나가서 목숨을 걸고 싸우거나 또 열심을 다해서 일을 하도록 만들 수는 없는 것이잖아요. 근데 왕의 은택은 백성들로 하여금 목숨을 걸고 나라를 위해 싸우게 만들고 또 열심을 다해서 밭에서 일을 하게 만드는 것까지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은 자기를 사랑해주는 사람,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힘을 내는 것이지, 나한테 호통치는 사람이 나를, 나한테 무섭게 군다고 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 사람은 사실 없죠. 눈치 보는 거죠. 암만 무서워도 눈치 보는 거죠. 여러분, 공산국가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막 무섭게 윽박질러요. 막 동무 이거 이때까지 안 하면 총살이야! 막 이렇게 아무리 윽박질러도 왜 공산주의 국가가 못 살아요? 눈치나 보는 거지. 예? 혼이나 안 나려고 눈치나 보는 거지. 거기서 자기의 어떤 그 할 수 있는 역할을 백 퍼센트 하는 사람을 오히려 바보라고 생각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왕이 노에서 막 사자처럼 부르짖는 것이 대단해 보여도 사실 그것은 잠깐 하고 사라져 버릴 것이고 남는 게 없다는 거죠. 오히려 왕이 마땅히 부르짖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은택을 베풀 때 그때 비로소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이제 나라를 위한 마음, 왕을 향한 마음이 온전하게 드러나는 것이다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앞에서부터 계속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뭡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사라지지 않을 것을 위해 투자하고 미련한 사람은 사라질 것을 위해 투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사라지지 않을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 영원한 생명을 공급해주는 그런 것에 마음을 두고 지혜를 얻고 그렇게 삶을 사는 것이고, 미련한 사람은 당장 사라지고 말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그렇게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고 그렇게 눈앞에 이익을 얻기 위해서 애를 쓰며 사는데, 우리가 뻔히 알지 않습니까? 육신의 정욕을 위해 산다라는 것은 금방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맛있는 거 먹고 싶어서 먹으면 금방 배 꺼져요, 금방. 너무 피곤하고 이래서 어, 잠을 자면 금방 일어나면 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화장실 가고 싶은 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무슨 뭐 예쁜 아가씨랑 데이트하고 싶다, 예쁜 청년 또 청년이랑 데이트하고 싶다. 데이트하고 나면 별것도 아니에요. 살아보면 별것도 아니란 말이죠.
이게 육신의 눈앞에 있는 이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사는 삶의 한계죠. 그래서 미련한 사람이 그것을 따라갈 때 지혜로운 사람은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유익하게 만들 수 있는, 그저 눈앞에 있는 이익이 아니라 영원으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 이게 그냥 뭐 이 땅에서 육신을 따라 살아서 좀 손해를 본다, 이 땅에서 좀 지혜를 따라서 좀 이렇게 이익을 얻는다, 이런 차이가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의 결론은 영원한 생명이고, 그렇지 못한 미련한 사람의 결론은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그냥 단순하게 쉽게 생각해서 되는 대로 살지 뭐 라고 하는 마음으로 살 수가 없는 문제인데, 미련한 사람은 그냥 그렇게 살아간다 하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 당장 눈앞에 이익을 마다해야 되는 거, 그냥 호통치고 그냥 소리 지르고 면박 주고 들쳐내고 이러면 속이 시원할 것 같은 거, 그래, 그런 마음은 이해하나 그거 하지 않는 것이 지혜다. 다른 게 지혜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않는, 않고 참는 것이 지혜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그냥 말하고 소리 지르고 그렇게 사는 것이 미련한 것이다. 우리에게 묻는 거죠. 너는 어떻게 살래? 어떻게 살길 원하느냐? 이렇게 묻는 것이죠. 오늘 이러한 질문 속에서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때로는 지혜롭지 못한 행동을 하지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지혜로운 자의 삶을 흉내라도 그 길을 어떻게든 느린 걸음으로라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우리와 함께해 주시옵소서. 이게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어야 될 생각이라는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